안녕하십니까. 국내 유일 중견 강소 히든챔피언 기업 중심의 취업 포털 커리어입니다. 커리어 취업 속보 지금 시작합니다. 올해 중견 강소 히든챔피언 기업의 채용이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IT 분야는 4.8% 증가한 반면 생산 제조는 3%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취업포털 커리어가 코로나 전후 채용 공고를 분석했습니다. 취업포털 커리어 조사에 따르면 작년 2월부터 9월까지 IT 직무 채용이 465건에서 올해 715건으로 4.8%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반면 같은 기간 생산 제조직 채용은 작년 1280건에서 올 1128건으로 3% 감소했습니다. 커리어는 국내 코로나19가 본격 확산한 지난 2월부터 9월까지를 조사 기간으로 설정하고 주요 기업군을 제외한 커리어 기준 중견, 강소, 히든챔피언 기업 등을 대상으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IT 직무는 8월을 제외한 전 기간에서 채용이 늘었지만 생산 제조 분야는 2월과 9월을 제외한 모든 기간에서 채용이 줄었습니다. 특히 제조업은 업종별 조사에서도 같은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작년 전체 채용의 61%를 차지했던 제조업은 올해 54.2%로 6.8%나 감소했습니다. 코로나 장기화로 인한 제조업 위기를 체감할 수 있는 수치입니다. 코로나 사태는 중소기업에도 큰 타격을 입혔습니다. 커리어 기준에 따라 중견 강소 히든챔피언 기업에 해당하지 않지만 우량 기업인 중소기업은 작년 같은 기간 채용 공고가 2169건에서 올해 1977건으로 총 192건이 줄었습니다. 산업의 허리 역할을 하는 중소기업의 채용 감소로 취업난의 장기화가 우려됩니다. 커리어 관계자는 코로나 이슈로 상반기에 채용을 하지 못한 기업들이 하반기 채용을 시작하면서 9월 채용이 증가했다며 IT 및 개발 부분은 상대적으로 채용을 늘리고 있어 해당 분야 지원자에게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기업별 수시 채용이 활발하기 때문에 비개발 직군 지원자들은 취업포털 커리어에 자주 접속해 해당 분야 채용을 수시로 확인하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오프라인 필기시험은 줄어든 반면 온라인 인공지능 채용을 도입한 기업이 늘었습니다. 코로나가 바꾼 각양각색 기업 입사시험 풍경을 소개합니다. 각 사에 따르면 삼성, LG그룹 계열사는 일찍이 온라인으로 입사시험을 치른다고 밝혔습니다. 현대카드, GS리테일, 한국투자증권, 동원 등 기업들은 AI 역량검사로 필기시험을 대체했고 블라인드 채용을 도입 중인 공기업, 은행권은 오프라인으로 시험을 실시합니다. 온라인 시험 도입 기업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삼성은 올 하반기 채용에서 오전, 오후 하루 두 차례씩 이틀간 총 4회 온라인 G사트를 진행했습니다. 온라인 시험임을 고려하여 수리, 추리 두 과목을 60분간 치렀습니다. 수시 채용으로 전환한 LG도 온라인 인적성 시험을 진행합니다.
LG는 인적성 시스템에 계산기, 문제풀이용 메모장 기능을 추가해 응시자 키트를 필요치 않도록 했습니다. SK 계열사 중에서 SKCNC가 온라인 필기시험을 실시합니다. 코로나19 영향으로 AI 역량검사로 입사시험을 대체하는 기업도 늘었습니다. AI 역량검사는 주로 1. AI가 제시하는 질문에 답하는 영상 면접, 2. 인적성 검사와 비슷한 전략 게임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게임은 얼마나 높은 성적을 기록하느냐보다 돌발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보는 것이 목적입니다. 포스코건설, 포스코인터내셔널은 그룹사에서 실시하는 포스코 인적성 검사 대신 AI 역량 검사를 실시하며 BC카드, 스카이티비, 스카이라이프, KT이즈 등 KT 계열사들과 GS홈쇼핑, GS글로벌, GSEPS, LS일렉트릭, LS니꼬동제련, 현대오일뱅크, 동원 등도 AI 채용을 합니다. 한편 기존대로 오프라인 필기시험을 치르는 기업도 있습니다. KT, LG CNS, 한국철도공사, 우리은행, 신한은행, 농협은행, 국민은행, 하나은행 등 각 기업들은 코로나19 예방을 위해 사회적 거리두기와 방역에 신경 쓰고 있습니다. 최근 KT 코레일 등은 고사장을 전국으로 확대해 시험을 진행했습니다. 커리어 관계자는 코로나19가 기업 입사시험의 형태도 바꿔놓았다며 변화된 필기 전형을 통과하기 위해서는 기업별 필기시험 유형을 미리 파악하고 모의 테스트를 통해 해당 환경에 익숙해져야 할 것이라고 조언했습니다. 오늘은 코로나19와 관련하여 코로나 전후 채용공고 분석과 기업 입사 3색 필기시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취업 관련 새로운 소식이 들어오는 대로 커리어 방송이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국내 유일 중견 강소 히든챔피언 기업 중심의 취업 포털 커리어였습니다.